그렇게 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지난 시간에 이방인들의 죄악생, 죄악상을 언급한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유대인들의 죄악상을 지적하고 경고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본문 말씀을 시작하면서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이런 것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까지 바울은 이방인들이 처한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언급하였는데 유대인들도 똑같은 그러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들도 이방인과 결코 다를 바 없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들보다 더 큰 범죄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이방인들보다 조금도 나을 것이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을 판단하는 이라는 이 말은 단순히 선과 악을 판단하는 그러한 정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에 대해서 격렬하게 비난하고 심지어는 정죄하고 벌하는 행동까지 한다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대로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끌을 찾아서 비난하고 정죄하는 악한 행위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에게는 너무나 관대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이 철저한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사실은 나에게는 철저하고 남에게는 관대하는 것, 이것이 성경의 이런 인간관계의 가장 중심된 그런 사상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자기 눈에 들보를 먼저 보고 남의 눈을, 눈에 티끌을 보려고 하지 마라라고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동일한 죄를 행하면서도 오히려 이방인들에 대해서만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판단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자신들은 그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의인이다라고 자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가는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당연히 아브라함의 행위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행사는 아브라함의 행사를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마귀의 행사만 눈에 띌 뿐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받으려면은 그에 합당한 이 행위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들은 예외인 것처럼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해 보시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진리라는 알레데이아라는 이 말의 의미는 그 모양으로 위장된 것에 반대되는 그 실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칠한 무덤과 같이 겉에서 보기에는 깨끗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속, 속은 이 썩은 시체로 채워져 있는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 겉모양으로 위장된 것에 그 반대되는 이 실제라는 이 뜻이 바로 이 진리, 즉 알레데이아라는 그런 이 단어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는 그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 눈에 보이는 그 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그 자리에 앉아 있다고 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찾으시는 자에게 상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찾는다는 이 의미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남녀가 사랑하게 되면 그 시도 때도 없이 보고 싶기 때문에 찾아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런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으시는 것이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이 형식적으로 종교적으로 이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도 실질적으로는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가? 절대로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당에 앉아있는 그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과 세리가 똑같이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지만 이 세리의 예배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바리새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세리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죄인이었습니다. 그 외형적으로는 죄인이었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갈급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지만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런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것이고, 바리새인은 그 모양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그런 예배의 모습은 가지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그 마음은 하나님을 찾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오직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러한 예배의 모습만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판단하시는 그 판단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외형이 아닙니다. 그 마음의 중심, 그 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을 보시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졌다는 그 외적 조건이 아니라 악을 행하고 있는 그러한 실제의 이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판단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증거는 오늘날 우리를 향한 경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외형적인 그런 이름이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면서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그러한 성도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평생 동안 신앙생활 했으면서 하나님께서 나 너 모른다라는 그런 말을 듣는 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길이 참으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회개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 절 말씀해 보시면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해서 죄에 계속 머무름으로, 머무름으로 인해서 하나님 은혜를 멸시하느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은혜를 악용함으로 인해서 죄를 행하는 그러한 일을 지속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는 것이다. 즉 하나님 앞에 날마다 많은 이 제물로서 제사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에 대해서 오히려 자신을 모욕하는 것이다 라고 이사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다라고 입은 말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은혜를 멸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자녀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 악을 행하게 되면 그 아버지가 욕을 먹습니다. 저 집 자식은 누구누구 자식인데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저 사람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어떻게 저런 일을 행할 수가 있는가라는 이런 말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멸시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멸시하는 이 교만한 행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회개로 나아가는 그런 기회로 삼지 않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외면하고 더 깊은 죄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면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 두 가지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이 완고함입니다. 오 절에 이 고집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고집이라는 이 말은 이 굳음, 즉 굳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로 하여금 회개에 이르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장애물이 바로 이 굳음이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 인간의 육체의 건강에 있어서 이 치명적인 그러한 이 병의 한 가지 중에 이 동맥경화증입니다. 이 동맥경화증, 이 굳어가는 것이죠. 어, 이것이 굳게 되면 결국은 인간의 육체에 치명적인, 어, 그러한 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처럼 그 영적으로 이 굳어가는 것, 그 영적 이 완고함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영적 건강에 치명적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마음이 이 부드러운 이런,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민감함, 그 영적 안테나가 민감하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민감함이라는 것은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귀는 끊임없이 시도 때도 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어떻게 하든지 성도들을 이, 이, 이 삼키려는 그러한 궤계를 부리고 있습니다. 즉 영적, 영적인 이런 그 완고함, 그 영적으로 굳어지도록 끊임없이 우리의 이 마음을 이렇게 무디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영적으로 무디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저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끊임없이 이 저을 때만이 그것이 굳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놔두면 그것이 굳게 되고 나중에는 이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이죠. 이 페인트를 쓰고 나서 이, 이, 이 남겨두면 금방 굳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페인트를 굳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계속 젓는 것이죠. 계속 저으면은 그 페인트가 굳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젓지 않고 좀 이렇게 놔두면 며칠 지나면 그것이 굳어서 이제는 어, 사용하지 못하는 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이런 심령을 계속 젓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 생활이 없이 이 영적 이 무디짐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성도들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는 드릴지언정 기도 생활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단 한 번 그 말씀 듣고 일주일 내내 성경 덮어놓고, 주일날 교회 나와서 그냥 잠시 기도하고 그 다음 일주일 내내 기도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영적 이, 이 동맥경화증, 저 영적으로 이렇게 무너짐으로 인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범하고 있는 것조차 모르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이 영적 불감증에 걸린 성도들이 너무나 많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이런 불신자와 똑같은 그러한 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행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때는 그 구원, 그 구원의 은혜뿐만이 아니고 이 하늘의 신령한 그러한 은혜를 맛보도록 사, 맛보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신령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만큼 불행한 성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불신자와 똑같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걱정, 근심하고 염려하고 날마다 삶에 걱정, 근심, 염려에 끊임없는 반복의 삶, 이러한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자들에게만 유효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죄를 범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지금 이 순간도 많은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데 어떤 사람은 전혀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러한 그 은혜의 은혜를 이렇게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똑같이 주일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사람은 그 마음속에 감격에 이러한 불길이 타오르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냉랭하니 전혀 변화가 되지 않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듣고 똑같은 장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왜 어떤 사람은 그 마음속에 감격에서 눈물을 흘리고 그래 내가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지, 그리고 힘들고 지쳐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새 힘을 얻고 또 그 한 주간의 삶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있는 반면에 전혀 그렇지 못한 냉랭한 마음으로 왔다가 더 냉랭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성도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마음 가운데 간절함이 없고 삶 가운데 기도 생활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그냥 자신이 누리는 그런 육체적 쾌락을 잃어버리기 싫어서 마치 그것이 합리적인 것처럼 자신의 삶에 합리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과 어, 이 육신의 모든 것을 이렇게 이게 갈라 뒤엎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양면에 날이 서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찔림을 줍니다. 그리고 생명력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생명력으로 다가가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인이 거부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는 그 찔림의 그 말씀이 듣기 싫어서 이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 속에서 열매가 맺히지 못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이 완고한 그런 딱딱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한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세상의 것으로는 이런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산다라고 말하는데 그 잘 산다는 그 개념이 무엇입니까? 돈이 많다, 권세가 많다, 명예가 많다는 것이 잘 사는 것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잘 산다면 왜 한 회사의 이런 회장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유명한 연예인들이 왜 목숨을 끊고 왜 돈 많은 그 회장의 자녀들이 마약을 하고 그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돈이 많은 것뿐이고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뿐이지 잘 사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물질적으로는 별로 풍-, 풍부하지 못하더라도 잘 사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인자심의 은혜는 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자들에게만 유효하는 것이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자신들은 하나님 앞 의롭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오히려 그러한 인자하심을 유린하는 그러한 이런 모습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최후 심판의 날에 임할 진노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따라 반드시 집행되게 될 것인데 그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는 그 장본인들은 누구인가? 즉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그 은혜를 오히려 죄 짓는 기회로 삼는, 돌이키지 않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오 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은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쌓는다라는 이 말은 심판거리를 쌓아간다라는 그 말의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강한 명령의 뉘앙스가 여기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라는 그 말씀을 얼마나 많이 하고 계십니까? 이 구약의 율법에 보시면 이 삼백육십오 가지가 하지 말라는 것이고 이백사십팔 가지가 하라는 말입니다. 왜 하지 말라는 그 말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인간의 이 죄본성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더라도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진노를 쌓는 그런 일들이 매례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 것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진노를 이, 이 돌이킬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마라. 어, 기도, 어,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라. 이러한 말들을 끊임없이 하라 하지 마라 라는 그러한 말들을 끊임없이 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이 반대로 하는 것입니다. 왜? 육신의 즐거움을 이렇게 추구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하고는 반대로 해야지만이 육신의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심판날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제목처럼 심판날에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이 상급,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에 들어서는 그 자체부터 하나님 은혜가 이게 넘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말씀을 잘 전하든지 말씀을 잘 전하지 못하지, 잘 전하지 못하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이, 그러니까 예배당에 발을 들여놓는 그 순간부터 그냥 은혜가 부어지는 그런 역사가 사실은 우리 신앙 가운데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냥 예배당에 들어와서 앉아서 하나님 앞에 그냥 기도드리는 그 자체만으로 눈물이 흐르는 그러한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것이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인가 이 말씀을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이 판단하게 된 것이죠. 이것은 옳고 이것은 틀리고, 그리고 저 사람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왜 저 사람이 왜 예배 시간에 저렇게 졸고 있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모습 본다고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립니다. 어떤 사람은 이 주보를 보면서 틀린 것 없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찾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거기에 은혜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오늘이 마지막으로 드린 예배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드린다면 과연 은혜 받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말씀을 잘 전하고 잘 못 전하는 그러한 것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예배당에 앉아있는 그 자체가 바로 은혜인 것이고 감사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함부로 판단하고 하나님 앞에 이 상한 심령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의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기뻐하는 그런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진노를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이런 상급을 쌓고 우리의 삶 가운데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